윰댕의 귀농일기 스타듀밸리. 촌장의 핫팬츠를 찾으러 가봅시다. 맞아. 아니, 촌장님이, 무슨 보라색 반지를 잃어버렸다고 나한테 찾아달라는 거 아니야. 고추 열린 것 봐요. 아유, 빨간 고추가 아주 예쁘게 생겼네. 엥? 깨진 안경이다. 아, 뭐야. 조작 칼라를 주셨다. 헐, 61인치. 미쳤다. 사진 찰칵. 벌레 고기를 미끼를 만들어서 가면 되겠다. 비 오는 낚시 좋아. 비 오는 낚시. 내일은 맑고 오늘의 운세. 운세 어때요? 기분이 좋대. 이번 요리는 생선구이예요. 집에서 이 요리를 만들 땐 제가 키우는 고양이 두 마리가 미쳐 날뛰곤 하죠. 안 돼, 안 돼, 용구. 용구 선생님 그러면 안 되지. 죄송해요. 또 생선을 가져오니까 고양이가 미쳐 날뛰고 있네요. 사람을 따로 시켜 그 녀석들이 뛰어올라 먹어치우지 못하게 막아야 된다니까요. 신선한 생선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은 절대 잊지 마세요. 직접 낚은 생선을 사용하시면 더욱 좋겠죠. 자, 이제 잘 보세요. 지금부터 생선을 제가 요리를 할 테니까 먼저 생선을 봄 채소 위에다가 올려놓을게요. 생선구이 레시피를 배웠다. 봄 채소 위에 그냥 생선을 날로 먹는 건가 봐. 그냥 구워서. 쟤 뭐야? 야, 너 왜 내 침대에서 자? <laughs> 아, 귀여워. 단지 침대에서 자는 거야? 단지 침대에서 자는구나. 찰칵. 인간인 줄 아는 개. 개팔자가 상팔자. 정말 희한하네. 사람인 줄. 살더니 이제 사람인 줄 알아. 이제 오늘 비가 옵니다. 오늘 비가 오지만 해초는 아니, 물 뿌리개도 안 줘도 될 것 같고 넣고 갑시다. 그리고 해초는 팔아요. 좋아. 낚시를 하러 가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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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추, 고추, 고추를 들고 가자고. 여러분, 제가 고추를 땄어요. 자, 좋아. 이런 날 딱 낚시를 하기 좋지. 천둥 번개가 치고. 낚시, 낚시, 낚시. 어?
쉐인! 아, 지금 바빠. 응, 바쁘구나, 쉐인. 응, 9시. 9시가 안 열렸죠? 쓰레기에 뭐가 있나. 헤헤, 이봐 그만둬. <laughs> 들켜버렸다. 아, 네가 뒤에 있는 걸 깜빡했어. 젠장. 아, 깜짝이야. 쉐인한테 내가 쓰레기통 뒤지는 모습을 보다니. 마을 사람들한테 소문내고 다니진 않겠지? 언니 광산 안 가요? 지금은 낚시각이에요. 낚시가 느낌이 좋을 때 낚시를 해야 돼. 어? 늙은 선원. 이 오래된 펜던트를 팔고 있긴 하지만 자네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군. 오! 저기에서 펜던트를 팔아. 퀘스트 완료된 거 아니야? 사람 만나는 거 이미 다 끝났나? 고추 할아버지 좋아요, 좋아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무서워. 아, 삽을 안 가져왔는데? 아, 이걸로는 안 되네. 아, 여름이지만 비가 오니까 춥다. 어서 여기에서 따뜻하게 해야지. 자, 낚시를 해볼까요? 아까 미끼를 만들어서 그랬다. 물고기가 빨리 물도록. 아우, 무서워. 이야. 아, 낚시 좋아. 아침부터 딱 낚시하기 딱 좋죠? 응. 물 마시는데. 언니 실제로도 천둥 무서워해요? 그냥 조금 무서워해요. 이 물고기는 되게 쉽다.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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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아닌데? 안 돼.
좋아. 숭어. 물고기 주제. 미끼는 비싼 낚싯대에만 끼울 수 있어요. 정말. 이따가 상점에 가봐야 되겠다. 쉽다고 해서 그 물고기가 빡쳤어. 이따 상점에 가면 비싼 낚싯대를 팔 수도 있어요. 이제 미끼도 만들 수 있으니까. 무슨 소리야. 괜찮아. 내 옆에 불이 있어서 따뜻해 그래도. 상자도 얻었어. 좋아! 숭어! 숭어 33인치 신기록이다. 상자 뭐 들었을까요? 헉! 아쿠아마린! 박물관에 기부를 하면 군터가 이것에 대해 자세히 알려줄 수 있습니다. 안 알려주던데, <laughs> 자식이. 좋아. 야? 안 알려주던데. 야? 물고기 잡기 겁나 힘드네요. 오, 귀한 거 있어. 기부하지 마요. 우리 집에 갖다 놔야 되겠다. <laughs> 갖다 줘도 별로 고맙다는 말도 안 한다고. 오늘은 물고기를 몇 마리 잡을까? 야. 이 물고기 뭐지? 저 물고기 뭐야 도대체? 팔딱팔딱 튀는구만. 아주 신선한 물고기야. 새로운 농작물도 더 심을 걸 그랬나? 저런 건 금별이었을 거야. 헤헤, 이 자식. 참돔! 헉! 참돔 36인치 도전과제 달성 낚시꾼! 도전과제 낚시꾼을 다 했어. 뭐지? 도전과제가 뭐지? 야! 오, 대박이다. 참돔을 낚았어. 오, 윰태공이라 불러주세요. 이렇게 낚시광이 되는 거구나. 이 사람들이 낚시하는 맛이 바로 이거구나. 이렇게 집에서 낚시를 할 수 있다니 너무 좋아. 안 돼. 아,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이거 분명히 은별이야. 20인치. 오, 봐라. 은별 맞죠? 세바스찬! 나랑 낚시할래, 세바스찬? 억지로 널 가지 못하게 만들겠어. 세바스찬! 안 돼, 세바스찬! 세바스찬! 내가 낚시하는 모습을 볼래? 세바스찬! 이것 좀 봐. 세바스찬, 너 물고기 좋아서 여기 오는구나. 내가 네가 좋아하는 물고기를 낚기 위해서. 세바스찬, 잠깐 기다려. 내가 물고기 잡는 모습을 보여줄게. 짠! 세바스찬! 어? 혼자 놀기엔 바다가 최고야, 안 그래? 세바스찬 말투가 좀 착해졌어. 맞아, 맞아. 세바스찬 말투가 좀 착해진 것 같아요. 오, 세바스찬이 내가 있는 곳에 계속 나타나는데 이건 운명이야. 생선 비린내 나서 피한 거 아니야? <laughs> 그래? 세바스찬하고 사귈까? 세바스찬이랑 결혼할 거예요, 나. 세바스찬 내 미래 남편감으로 내가 점지해줬어. 점 찍어놨어요. 좋아. 생선. 예, 참돔. 좋고, 좋고. 아, 이쪽은 아니야. 이쪽. 야. 좋아. 세바스찬이 저 밑에 있으니까 낚시가 더 잘 되는 것 같은 기분적인 기분? 이 물고기 좀 어려운 물고기다. 갑자기 튀어 올라가겠지? 아, 어려운 물고기였어. 오늘 몇 마리째예요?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광산 옆에 호수가 상어 나온대요. 아, 거기 철갑상어 나와요? 상어가 원래 호수에 사는 건가? 예. 예, 예. 좋아. 아, 좋은데? 오늘 몇 마리 잡았냐면, 3마리, 6마리, 7마리 잡았어요. 오늘 물고기 7마리. 있어봐. 저쪽에 낚싯대를 이제 좀 좋은 거 팔 수 있는지 좀 볼게요. 세바스찬이랑은 아직 선물 한 번도 안 줘가지고 그거네.
낚시가 조금 올랐네요. 2포인트로. 똑똑. 이거 봐. 이제 판다. 유리섬유 낚싯대를 파네요. 대나무 낚싯대. 오, 좋아. 구매해. 구매해. 낚시꾼은 이런 거를 신경 쓰지 않지. 구매해. 좋았어. 이것도 팔아. 아, 낚싯대는 못 파는구나. 좋아. 이제 낚싯대 바꿨어. 저리가. 좋아요. 좋아요. 완전 나이스. 유리섬유 낚싯대. 물가에서 사용하면 물고기를 낚습니다. 허, 대박. 미끼 사요. 미끼 살까? 미끼 비싸지 않나? 5원밖에 안 하네요. 50개를 사겠어. 가자구! 가자구! 이 메뉴로 도전과제를 볼 수 있어요. 세바스찬 아직도 여기 있나? 비 맞을 텐데. 세바스찬 이렇게 비 자꾸 맞으면 감기 걸린다고. 낚싯대에 부착한다. 어떻게 부착하는 거지? 도감에서 맨 아래. 아, 이거구나. 열 종류의 물고기 낚기. 아, 뭘 해야 되는지는 없고 그냥 성공하면은 저렇게 되나 봐요. 이건 그냥 던지면 되는 건가? 아닌데? 낚싯대에다가 꼽는 건가? 낚싯대 오른쪽 클릭. 오, 됐다. 어? 아씨, 미끼 3개 날린 거 아니야? 좋아, 생선 낚는 거야. 세바스찬이 나를 좋아해서 계속 내 옆에 있는 건 아닐까? 그 좋아한다는 여자가 사실 나였을지도 몰라. 부끄러움이 많아서 얘기 못했을 수도 있다고. 방송 시작한 지는 좀 됐어요. 세바스찬 간다. 그 말 하자마자 가는 건 아니겠지? 늦어서 가는구나. 세바스찬 이따 살롱에서 봐. 오늘도 쌤이랑 당구 치러 가는구나. 세바스찬은 당구 매니아예요. 우리 동네에서 당구를 제일 잘 쳐.
좋아. 오, 참돔. 빨리 낚시하고 빨리 살롱으로 갑시다. 여기서 한 7시까지 낚시를 하고 밤에 살롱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저기 힘들다. 이야. 일요일에 세바스찬 살롱 안 가요. 아, 그래요? 일요일엔 안 가요? 금요일 저녁에만 살롱에서 당구 쳐요. 오, 그렇구나. 금요일 저녁에는 그럼 살롱을 가야겠네? 아, 이런. 이야. 강한 놈이다. 회 한 번이면 돼요. 아이고, 깜짝 놀랐다. 회를 배우려면 그 자연인 할아버지랑 친해져야 된대요. 세바스찬은 비 오는 날에 바다에 있어요. 오, 그럼 비 오는 날에 항상 바닷가에 와야겠는걸? 세바스찬이랑 놀아야지. 여긴 우리만의 비밀 아지트 같은 곳이야. 난 그에게 회를 잡아서, 생선을 잡아서 회를 쳐주고, 그는 비를 맞으면서 내 옆에서 내 낚시를 응원하는 거지. 자연 할아버지 노숙 중이죠. 이야! 이제 20분 뒤에 가야 돼요. 주방이 있어야지 만들 수 있어요? 아, 그럼 집을 빨리 좋게 해야 되겠는걸? 내일은 안 되겠다. 숭어, 참돔. 집을 늘려야겠어요. 집 늘리는 게 얼마였더라? 나무하고 뭐를 뭐 있어야 되는데. 세바스찬 석영도 좋아해요? 쭉 올라갑니다. 와, 광어. 세바스찬 살롱에 안 가면 더 해도 되겠다. 호수에서 낚시해요. 다음번에는 호수에서 낚시할게요. 오늘은 여기 이미 왔으니까. 광어 타임. 렛츠 광어 타임. 회랑 흑요석 콜라를 얻었다. 그냥 좋아하는 것은 석영이랑 샐러드. <laughs> 야, 이놈의.
에너지도 이제 다 달았고 집에 가야겠다. 그럼 마지막 낚시야. 광어 나와라. 오, 좋아. 광어 나왔어. 좋아. 자, 이제 집에 갑시다. 총총총총총. 오늘 세바스찬도 만나서 기분이 좋았다. 세바스찬의 비밀을 하나 더 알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 우리만의 아지트가 생겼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낚시를 해서 얼마나 많은 걸 잡아왔는지 모른다고. 이거 좀 볼래? 내 생선 좀? 레아씨 이것 좀 생선 요리하는 거 좀 알려줘요. 생선회를 만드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 별로 없군요. 조금 따뜻해져야 되고. 환자가 너무 많아서 피곤하대. 오늘은 광산을 탐험하기 좋은 날일지도 몰라. 누가 알아? 희귀한 광석을 찾게 될지. 비 오는 날 광산을 가라는 팁이겠지? 이제 집에 가자. 후후후. 오늘도 많은 고기를 낚았어. 라이너스는 뭘 좋아하나요? 아까 리케 갖다 주니까 좋아하던데. 라이너스를 먼저 공략해야 되겠어요. 총총총총총. 총총총총총. 내일 누가 생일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말이야. 아이, 깜짝이야. 돌멩이 버리고 해초. 스위트피. 많이 주웠다고. 좋아, 좋아. 자, 이제 그럼 이만 잘까? 지금 호감도 누가 제일 높아요? 오, 낚싯대 효율이 또 올랐어요. 새로운 제작 레시피 통발. 오, 바다가 담긴 식사. 오, 통발도. 와, 이제 하루에 622원을 번다. 예전에는 전 재산이 500원이었는데. 살롱에는 게임기 쓸 수 있어요. 단추 어디 갔지? 아, 10분 다 잤다. 더 자고 싶지만 이제 일어나야 돼. 하, 피곤해.
날씨도 좋아요. 오늘들은 정령이 좀 짜증이 났어요. 옥수수를 아십니까? 옥수수는 무려 2계절 동안 살아있습니다. 네, 계절이 바뀌면 다른 작물들은 죽는 동안 살아남는다는 거죠. 여러분은 여름과 가을 내내 옥수수를 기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심어보세요. 홈쇼핑 같았다. 옥수수가 2계절 기를 수 있다는 거야. 떼리링! 이메일이 왔어요. 새로운 상품을 입고시켜 두었다네. 이 호화로운 낚싯대는 미끼도 부착하고 그런 기능이 있어. 입질이 빨리 오게 하려면 미끼를 사용해야 되겠지? 가게에서 보자고. 이미 낚싯대 샀는데. 안녕? 나 모자 판다 알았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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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된 집으로 와 알았지? 돈 가져와 알았지? <laughs> 뭐야 모자지? 저쪽 말하는 건가? 이 옆에 있는 여기 그 트럭 같은 거에서? 오늘은 세바스찬에게 좀 작업을 걸어볼 생각이야. 설탕 당근이 남은 게 있나? 오늘은 세바스찬에게 설탕 당근을 주고, 그리고 할아버지한테는 리크를 갖다 줘야 되겠어. 맨 아래 폐가 있어요? 맨 아래? 여기 쪽에 폐가가 있어요? 오늘 거스 생일이에요. 거스는 뭘 좋아하나요? 숲에서 맨 아래? 숲에서 맨 아래? 아, 여기 있다. 돈 갖고 오래. 좋아. 뭐 좋아하나요? 거스는 뭐 좋아해요? 생선 타코를 좋아한다고? 생선 타코 없는데. 이거 생선 타코 아니지? 오, 생선 타코 있다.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아직 애들 문 열 시간은 아니니까 일단 물을 주고 나가야겠어요. 아, 오늘 하루도 물을 주면서 시작해보자고. 물 주는 게 가장 힘들지만 말이야. 또 그만큼 가장 뿌듯한 일이지. 저거 내가 옛날에 주점에서 주웠어요. 주점 쓰레기통을 뒤져가지고 주운 생선 타코인데 뭐 괜찮겠지? 유통기간이 지났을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내가 이거 봄에 주웠으니까 조금 지났을 수도 있는데. 어? 토마토가 열렸어! 와, 신기해. 토마토가 진짜 열린다. 이거 토마토거든요? 이건 블루베리고.
아, 이게 조금씩 자라는 게 진짜 되게 뿌듯하다. 아, 멜론, 멜론. 멜론, 멜론. 뭐가 토마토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 멜론이었구나. 이게 토마토인가 그러면? 여기 막 상추 같은 게 자라나. 빨간 무. 빨간 무 좋아, 좋아. 오늘은 할 일이 많군. 아침 일찍 생일 축하를 하러 가야겠다, 그럼. 빨간 무는 여기 넣어놓고. 고추. 아, 고추는 한 개 팔아도 되겠네요. 고추는 팔아도 돼. Good. Good, good, good. 이제 대나무 낚싯대는 필요 없어. 삽은 혹시 모르니까 가져갑시다. 전에 삽이 없어서 좀 불편하더라고. 하고 먹을 거는 여기다 놓읍시다. 그리고 아쿠아마린. 정리, 정리. 좋아. 오늘은 어떻게 동네를 한 바퀴 놀까? 물 하나 안 줬어요. 물 하나 안 줬다고? 아, 이거? 이것 때문에 또 1시간이 <laughs> 걸리는구만. 물 하나 주는데 1시간이 걸린다고. 저기까지 뛰어가는데 벌써 10분이 걸렸어. 우리 집 얼마나 넓은 거지? 샤, 됐다. 벌써 20분이 지났어. 물 하나 주는데 20분이나 걸렸다고. 아, 힘들다, 힘들어. 자, 이제 다음. 물 주는 게 가장 귀찮아요. 오늘은 생일 축하도 가야 되고, 오늘 누구 생일이라고 그랬죠?